찍어줄 거예요.
자, 그래서 네.
입니다. 범진아 나와야지.
모욕되는 말 아닙니까?
지금은 인생 포토이즘을 찍으러 왔어요.
눈이 제대로 안 탔지?
저희 대회 당일이 왔습니다. 지금은 여러분 뭐하고 계시죠?
저희 English 머핀을 먹어요. 이거 김한희 선생님이 사주셨어요.
네. 박수 안 치네.
예!
네. 맛있게 먹고 힘내서 대회 잘 부탁합니다.
네! 맛있겠다.
바이바이. 시우가 많이 피곤했나봐요. <laughs> 여기가 어딘가요?
경주여대 정보고에 저희 친구들을 응원하러 왔어요.
취업설계 프레젠테이션 화이팅!
서연아, 이래야 힘내!
혹시 어떤 종목 지도교사로 오셨나요?
네, 저는 취업설계 프레젠테이션이라는 종목을 맡게 됐고요. 저희 이내랑 이제 서연이를 데리고 오늘 이렇게 참가하게 됐는데요.
네. 네.
아마 둘 다 좋은 성적을 거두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아, 네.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네. 선생님도 고생 많으셨고요.
좋은 결과 있길 화이팅!
네, 화이팅! 너도 사진 한번 찍자.
자, 이렇게 훈훈한 분위기 속에서
사진 한번 찍어줄래?
자, 사진을 찍는다고 합니다. 제 15회 전국상업경진대회에 출전한 두 명의 친구들과 지도교사 도망기 선생님입니다.
박예나 뭐야? 하나, 둘, 셋.
<laughs> 저희 늦었다고 합니다. 아, 진짜? 저희 혹시 달라진 모습이 있나요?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바로 민다오 선생님과 손범진이 탔습니다.
아, 일로 나가야 돼. 아, 여기 주.
경제 골든벨 대표로 한마디 해주세요.
제가 대표라고요?
응.
네네.
왜요?
그냥 지금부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준비 다 됐나?
화이팅, 화이팅.
확인 다 했어요.
서연아, 너 공부 다 했니? 은희, 넌 공부 다 했니?
아니, 까먹을 거. 은진아. 마무리 한번 흐름 쫙 봐야 되는데.
아무도 없어요.
어쩔 수, 있어? 있는 사람 좀 꺼서 봐, 얘들아. 아니면은 저거 쌤이 준 저 프린트 같아요.
가자 얘들아 빨리. 긴장 안 되니 얘들아?
당연히 되죠.
저희 애들은 원래 기본값이 이거라서 괜찮아요.
각오 한마디 말해봐봐.
네?
각오.
네?
각오.
은진아 대표를 해줘.
잘 해야죠.
경제 골든벨 각오.
잘 해야,
몇 등 할 건데?
네?
몇 등 할 건데?
첫 탈.
아니, 1등 해야지 1등.
첫 탈, 첫 탈. 네, 해야죠.
너 왜 이렇게 조금만 먹어?
네? 별로 안 땡겨가지고.
왜?
네?
골든벨에서 좋은 성과가 나오지 않았니?
네.
<laughs> 맛있게 먹어.
네, 인사해주세요.
네. 네. 한마디만 해주세요, 한마디.
상경진 1등합니다.
아,
아, 왠지 1등이야.
네, 15회 전국 상업 경진대회에 출전한 우리 생과고 위더스 여러분. 네, 너무너무 고생 많이 했고 예쁜 소품들 많이 많이 팔아서 1등하길 바래요.
사장님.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생활과학고등학교 위더스 지도교사입니다.
모자. 네, 위더스 어떤 동아리인가요?
아, 위더스는 울산생활과학고등학교의 창업 동아리입니다.
<laughs> 네.
저희 아이들 지금 열심히 만든 제품들입니다.
어.
위더스 부스 구경하세요.
네.
따뜻한 부스라서 그런가? 우리
아, 아프세요?
아니 괜찮아요.
고른 거야 이거?
네. 아 이거 어떡해요?
네가 고른 건데.
아니요. 이거 무기인데?
그 오늘 집에 가가지고 형님한테 보여드려.
네, 괜찮아요. 형한테 보여주라고요, 이 사고인데? 진짜 사고인데? 이거 어떡해?
쌤이 싸요?
저희는 지금 대회가 끝났습니다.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어땠나요?
즐거웠어요.
생각보다 재밌었습니다.
저희 매출은 얼마죠?
30만 원!
그리고 고생해주신 민명기 선생님께 박수!
박수 더 세게 쳤으면 좋겠어. 고생했어. 아니, 너희들이 제일 고생했지.
자, 덕담 한마디 해주시죠.
얘들아, 너무 얘들아, 고생했고, 내년에 또 2학년하고 1학년들은 내년에도 더 또 해야지, 한 번 더. 화이팅!
화이팅!
내년 지도교수님은 민명기 쌤!
김한희 쌤이야.
아닙니다.
김한희 쌤이야.
좀 이따가 우리 사진 찍으러 갈 때 또 켜볼게요.
아니, 근데
뿅!
만기쌤, 경진대회 끝나는데 취업 프레젠테이션 대표로서 한마디 해주세요.
얘들아, 그리고
취업 설계 프레젠테이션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이번에 수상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신감!
위더스는 못한다 이 말인가요? 지금 이 발언 문제 있습니다.
취업 프레젠테이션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수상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요.
이거 모욕되는 말 아닙니까? 라고 했습니다.
지금 다른 종목과는 다르게는 지금 경제 골든벨도 들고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인생 포토이즘을 찍으러 왔어요. 이렇게 저희의 많은 이렇게
인생 네컷 여기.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아요.
우리 갖고 싶은 사람.
저요. 저희 다 해요.
6명을 뽑아요.
진영이 갖고 싶어? 너네 우리랑 찍은 사진 가질 거야?
하자. 아, 다 해요. 들어가자.
그럼 10장 뽑아.
해볼게요. 근데 진짜 못 가서요?
흰 색깔로 맞춰서 해, 너희들.
너네가 센터해. 아니, 너네가 센터해. 일로와, 일로와. 할 수 있지?
네. <laughs> 자, 추억이야, 추억.
자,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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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쌤이 센터 하세요.
내가 센터 하라고?
네. 10장 나오는데 찍으면 안 돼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한 장 남자애들 그냥 3명 싹 서.
아, 뒤에요?
어.
3명,
왼쪽 한 발 올려.
4명, 2명 이렇게 할까? 셋, 넷, 둘 이렇게. 아, 인사했다는데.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인사.
아, 맛있다.
맛있나요?
야르.
맛있나요?
네.
오. 얘들아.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아, 못 보여드릴게요.
소리.
자, 이제 대회의 밤이 다가왔습니다. 다들 맛있게 먹었나요? 네! 목소리가 작은데요? 네! 1학년 애들도 맛있게 먹었나요? 아, 다시 한번 맛있게 먹었나요? 네! <laughs> 자, 우리 울산까지 조심히 갑시다.
네. 만기쌤 잘 부탁드려요.
자, 우리 운전 열심히 해주시는 만기쌤께 박수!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잠시만, 차 머리도 넣을게.
아니 이거 왜 찍는 거야?
아니요, 그냥 차. 만기쌤 차에서 찍자요. 언니 앞에서, 차 앞에서 찍어주면 안 돼요?
아니 얘나 이거 왜 찍는 거냐니까.
약간 추억 남기기요?
아니 이걸 왜?
너가 저기 있는 게 더 작아 보여. 아, 그래? 그렇게 작아 보이는 거 별로.